여러분 안녕하세요. 부릉부릉 박경은 실장입니다. 제가 스파크 차량을 이렇게 유튜브에 올렸었어요. 그래서 유튜브 보시고 탁송 문의를 주셔서 항상 탁송하기 전에 꼼꼼하게 점검을 해볼 건데 그 과정 지금부터 보여드릴게요. 전면 체크! 측면 체크! 후면 체크!
하부 체크!
네, 이렇게 탁송 보내기 전에 완전히 꼼꼼하게 체크를 하고요. 그리고 안에 이렇게 따라와 보세요, 팀장님. 핸들. 네, 핸들 여기가 까졌었잖아요. 완벽하게 제가 복원을 했습니다. 돈 주고 복원을 했고요. 그리고 앞에 원래 일반 룸미러였어요. 근데 하이패스 룸미러를 원하셔서 이것도 이렇게 예쁘게 교체를 하였습니다. 그리고 하부 점검도 꼼꼼하게 체크를 하고 엔진 오일도 저희가 서비스로 무상으로 이렇게 갈아드렸고, 그 다음에 하부 이렇게 봤을 때 머플러가 교체 안 해도 되는데 예전에 고객님이 중고차를 사시면서 머플러 때문에 고생한 적이 있었나 봐요. 그래서 카센터 사장님도 그렇고 제가 봤을 때도 뭐 머플러를 교환하지 않아도 되는데 고객님이 새 걸로 교체를 하시길 원하셔가지고 저희가 조금 부담을 해서 이렇게 바꿔드렸는데, 원래는 저희가 부담을 안 해도 되는 상황이었어요. 근데 고객님이 처음으로 유튜브를 보시고 탁송 문의는 또 처음이었는데 한 번에 믿고 돈을 이렇게 한 번에 보내주시고 해가지고 그 고마운 마음에 저희가 일부 지원을 해드렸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꼼꼼하게 다 체크를 하고 완벽하게 정말 안에 있다가 또 닦을 거예요. 깨끗하게 닦아서 이렇게 탁송을 보내고 있으니까 저희 유튜브 고객님들도 믿고 탁송 거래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앞으로 부릉부릉 박경은 실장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눌러주시면 앞으로 믿음 가게 열심히 일하는 그런 박경은 실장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